하는데 정말 밥만 먹었어요, 저는.
너무 순진하구나.
어.
말도 안 하고?
네,
말을 많이 했죠.
말을
말을
말은 이분이 다 하시고,
아,
막 하고.
네, 네, 혼자 다 하고
혼자 말 다 하고 듣기만
근데 우리 와이프는 그냥
저 밥만 먹었대.
하시고.
밥만 먹고 가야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나
예.
네.
봐요.
그래서 내가 밥만 먹고 근데 <laughs> 밥을 먹고 나서 교회를 가서 기도를 해야 된대요.
밥맛이죠, 그러니까. 예. 밥맛. 예.
그래서 같이 교회까지, 그래, 교회까지는 가주자.
어.
그래서 교회 가서 네, 네, 네.
처음 만나서 교회 가지요?
그래서 교회 가서
어.
그 목사님.
기도하고 아무 느낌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헤어지고 헤어지려고 했죠.
예.
다시는 안 만나겠다.
그래서 집에 다시 안 만나야겠다.
네.
예, 그렇죠.
정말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근데 이제 이분이 운전석에 앉아갖고 제가 이제 내리고 보조석에 이렇게 손을 내밀더라고요.
예. 예. 음.
그래서 악수나 한번 하고 헤어지자고. 그래서 그러니까
응.
음. 악수 한번 하고 헤어지자 이렇게.
어 그래 그럼 마지막이니까 손이나 한번 잡아주자. 이제
어.
아.
이렇게 손을 딱 잡아줬더니 갑자기 내 마음이 느- 느껴져 딱 했는데 그때 정말 불같은 성령이 <laughs> 뭐야, 뭐야.
예.
정말 여기서부터 정말 불같은 성령님이 갑자기 확 임하시 진짜.
어, 정말. 아, 손을 잡지 말았어야지. 아.
그러니까요.
<laughs> 성령 진짜 확 뭔가 느껴졌어요?
아, 이런 경우
그러니까
정말 아니 정말로 정말 엄청나 뜨거운 성령님이 진짜 그러니까 이게 성령 세례 받는다는 그 느낌의 그 성령님이 진짜 그 순간 임하셨어요.
그 정도로? 아니, 내 마음이
어.
근데 그냥 다른 데 방송에 나왔을 때는 정말 전기가 왔다고 얘기하는데
느껴져, 이 한마디에. 예, 예.
네. 기독교 방송이니까.
정말 그 순간 네 그래서 제가 이게 뭐지라고 순간 정말 전신이 다 뜨거워지는 그 느낌.
예. 아니, 그러니까 뭐 어떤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상상을 못 하겠어요. 막. 나도.
그러니까 하나님 처음 만났을 때 그 느낌.
예, 그 하나님 처음 만났을 때 성령세례라는 그 느낌이 그때 정확히 났어요. 그래서 집에 가면서 되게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와.
이성적으로는 아닌데.
네.
<laughs>
그래서
아니, 뭐, 뭐지, 뭘까, 진짜?
아니.
왜?
너무 강력하게 말씀.